안녕하세요. 영어토스하는 에이미쌤입니다. 오늘은요, suggest라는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suggest는요, 모두가 다 아는 단어는 같지만 실제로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suggest 다음에 어떤 것들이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는 별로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Suggest의 명사 형태, suggestion에 대해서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suggest의 뜻은요, 제안하다, 제시하다 이런 표현이 있겠는데요. 자, suggest 뒤에 나올 수 있는 게 총 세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uggest 다음에 명사 형태가 나오거나요. Suggest 다음에 that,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오거나 suggest 다음에 ing 형태가 나오는 거, 이 세 가지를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suggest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형태의 문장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요거는요, 실제로 토익뿐만 아니라 실제 여행 가셨을 때 굉장히 많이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이에요. Can you suggest a good restaurant in town for me? 이런 표현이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요. Can you suggest to me a good restaurant in town? 이렇게 표현하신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명사가 두 개 연달아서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an you suggest a good restaurant in town for me? 이렇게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요. Suggest 다음에 that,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Her doctor suggested that she should reduce her calorie intake. 자, 그녀의 닥터는요, 제안을 했습니다. 무엇을 했느냐면 그녀가 어, 칼로리를 섭취하는 것을 좀 줄여야 한다고 입니다. 이 문장에서는요, that이나 should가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her doctor suggested she reduce her calorie intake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겠습니다. 이것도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suggest 다음엔 ing 형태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I suggest traveling together. 함께 같이 여행하는 거를 제안합니다. 이런 식으로 ing 형태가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제 suggest의 명사 형태, sugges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Suggestion은요, 일단 보통 셀 수가 있다라고 보고요. Make a suggestion, make suggestions 이런 식으로 제안하다 이런 표현으로 많이 씁니다. Suggestion 다음에 같이 나올 수 있는 전치사가 suggestion for, suggestion on, suggestion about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suggest라는 동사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Suggest 뒤에 어떤 게 나오는가 요것만, 이 세 개만 좀 파악을 해주시면 간단한 단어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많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